안녕하세요, YouTube Z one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가강전 데스카운 아니 데스카운트 잠수인 척하면서 데스카운터로 낚아보도록 할 건데요. 그걸 어떻게 하라냐고요? 제가 직접 당해봐서 재밌어 보여서 하려고 합니다. 음, 네. 아 근데 여기 비서브여서 사람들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있는 서버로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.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, 데스카운터로 낚, 낚아보는 걸 해봤습니다. 그럼 안녕. 안녕.